우여곡절 끝에 집으로 돌아온 미정 씨. 몸도 마음도 지친 모습이 역력한데요.
와, 발목이 그거 잠깐 걸었다가 이렇게 많이 부었나.
뜨겁게 타오르는 부은 발목. 선풍기 바람으로 잠시나마 진정을 시켜보는데요.
통증이 심해지면 발목이랑 무릎에 열이 좀 많이 나서 선풍기 바람을 쐬면 열도 좀 내려가면서 통증이 좀 덜한 것 같아서 자주 쐬고 있어요.
근데 뭐 선풍기나 관절염하고 어떤 연관이 있는 건가요?
저 선풍기도 관련이 있습니다.
아, 관련이 있어요?
네.
오, 무슨 관련이 있는지 잠시 후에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쉽사리 가라앉지 않는 통증에 임시 처방으로 발목과 무릎에 파스까지 붙여봅니다. 겨우 진정이 된 후에야 장봐온 재료들로 식사 준비를 하는데요.
일단 특별한 간을 안 하니까 몸에 좀 좋은 걸로 해서 이제 닭가슴살이라던가 이제 두부 이런 걸 좀 주로 많이 튀겨서 먹어요.
두부나 닭고기는 좋은데 기름이 조금 많아 보이기도 하고요.
네, 기름을 좀 많이 두르시는 편이신 것 같은데요.
예.
아무래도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다 보면 체중이 늘어나게 되고 관절염이 나빠지죠.
모든 것이 무의미해진 삶. 관절염은 그녀의 일상을 처참하게 무너뜨려 버렸습니다.
관절이 무너지잖아요. 그러면 먹고 사는 것부터가 문제가 돼요. 돈은 벌어야 되는데 일도 못하고 내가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앞으로 사는 것까지 다 계산을 하면 절반 이상은 없어졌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염증으로 인해서 지금 온몸에 좀 문제가 생긴 것 같거든요. 교수님은 어떻게 보셨는지요?
굉장히 환자분이 고통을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아프네요. 그 무릎이나 발목에 생긴 염증은 단순히 그 통증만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보행장애도 일으키고, 그래서 걸음걸이도 달라지고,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허리까지 저런 염증이 번져가는 것이죠.
예. 그렇죠.
저런 것이 이제 심각해지면은 걷기가 너무 힘들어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걷지 않으면 이제 심장이나 뇌혈관까지도 다 망가지게 돼서 결국 생명이 위험하게 되는 거죠.
예. 심장에 무리가 가고 뇌혈관까지. 예. 야, 자, 명의가 꼽은 데스코드 뭔가 궁금합니다. 밝혀주시죠.
네, 제가 꼽은 데스코드는 바람아 멈추어다오입니다.
바람아 멈추어다오, 이거는 흘러간 우리 가요인 것 같은데 어떤 의미죠?
네.
바람아 멈추어다오.
선풍기도 쓰고 그러던데 이러한 차가운 공기가 관절을 더 나쁘게 합니다. 접질린다거나 아니면 어디에 부딪혔다거나, 그래서 그 충격이 급성적으로 왔을 때는 찬찜질을 하는 게 맞습니다.
예. 예. 아, 근데 관절염은 급성이 아니라 만성이군요.
그렇죠. 관절염은 만성으로 왔기 때문에 따뜻하게 해줘야 그 통증이 빨리 가라앉고, 냉찜질은 급성기에 하는 것이고 온찜질은 만성적인 경우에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걸 반드시 염두에 두고 그거에 맞게끔 찜질을 하셔야 됩니다.
예. 예. 지금 상태가 어떤지 알아보기 위해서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통증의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발목과 무릎 관절에 대한 정밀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자, 측면도 벽에 붙여보세요. 네.
과연 미정 씨의 관절은 어떤 상태일까요?
발목 관절이 간격 자체가 일정하게 여기서 이렇게 디귿자로 있어야 되는데 요쪽 뼈하고 요쪽 뼈가 붙어 있어요, 서로.
통증이 더 심각해질 수밖에 없는 상태인데요.
저희가 정밀 검사를 했는데 MRI를 찍었거든요. 여기 보시면 물찬 것처럼 하얗게 보인다는 거는 염증하고 수분이 많이 증가되어 있다는 거고, 이런 것이 있으면 우리가 염증이 그 관절에 많이 높아져 있다. 그래서 발목 관절염 중에서도 많이 진행한 퇴행성 관절염 한 3기에서 4기. 지금 상태에서는 인공관절을 고려해야 되는 소견이에요, 엑스레이에서는. 자, 여기가 왼쪽 무릎이고 오른쪽 무릎인데 여기도 지금 퇴행성 관절염이 3기 정도? 결국은 이런 염증에 관한 치료가 반드시 필요한 상황입니다.
충격적인 결과에 말문이 막히고 맙니다.
원래 이 정도까지는 사실 생각을 안 했는데 거의 뭐 뼈가 다 붙어있는 상황이라 관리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은 항상 있는데 집에 가면 또 애들하고 애들 뒤치다꺼리를 또 해야 되니까 시간 내서 병원에 온다는 게 쉽지는 않아요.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좀 깜깜하긴 해요.